영남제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와 제분과 사료 제조 기업이죠. 자, 영남제분이 10월 말경에 495원 바닥권에서부터 점진적으로 상승구도, 단기적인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밀집권에서 이제 우상향으로 방향을 만들어 놓고 중기 골든크로스 거래량 뻥끗뻥끗 솟아주면서 일단 뭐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그다지 뭐 나쁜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았습니다. 자, 수급도 뭐 나쁘진 않았고요. 자, 그리고 이 상승과 조정 또 재차 상승을 보이는 그런 어떤 플랫폼 형식의 이 구조로 주가가 진행이 되었는데, 조정을 좀 합시다. 자, 수급적인 부분도 하단에서 그렇게 나쁘지 않았죠. 자, 저점이 상승하는 구도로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였고요. 자, 전고점을 차례대로 돌파하면서 가장 큰 전고점, 이 본격적인 시그널 61선 돌파 이후에 전고점을 뚫어줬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나는 이제 가니까 잘 봐달라 이렇게 딸랑딸랑 종소리를 울리고 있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이 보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포지션이 여러 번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21선과 이걸 깨지 않고 재차 거래량 동반하면서 상승을 했고, 그때는 이제 자사주 취득 소식이 들리면서 상당히 주가에도 이 부양을 보일 수 있는 어떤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던 부분이 있죠. 자, 다시 이제 중요하게 볼 부분은 뭐냐면은요. 직전 고점과 저점을 이어가지고 얘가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더라도 지지력을 행사하고 올라가더라. 그 허리가 과연 어디인가 짚어보니까 딱 61선 960원 라인 나옵니다. 그러니까 얘도 허리 라인, 이 평단가의 평균을 지켜주니까 주가는 다시 가더라. 여기에 대한 신뢰도 뭐죠? 거래량이 붙으면서 가더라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남제분 하단에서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은 추세 추종 매매로 대응하신다면 큰 무리가 없고요. 자, 이 지금 상승하는 구도의 허리 61선 잡아주시고 다시 전고점 뚫어주고 181선 뚫어준다면은 다시 고점 잡고 저점 바로 조정을 보였던 바로 이 부분이 있죠. 이 라인의 미들권을 그렇죠. 절반 매도 라인으로 설정을 하시고 대응하신다면 큰 무리가 없다. 자, 그래서 61선 최종 매도로 중기 대응하신다면은 영남제분은 뭐 그렇게 무리 있는 그런 어떤 이 매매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최근 들어 매출 증가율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고요. 업종 평균보다 높은 매출 증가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3분기 매출도 뭐 그렇게 악화되는 모습은 아니었고 업종 평균 거의 2배 이상 나타내고 있죠. 이제 우려할 점은 유보율 떨어지고 부채가 상당히 높습니다. 200%가 넘는 그런 어떤 상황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이 재무 안정성이 최근 들어 많이 저하가 되었던 모습입니다. 보시게 되면 부채가 100%가 안 됐던 모습인데 갑자기 100%, 143% 점점 늘어나더니 218%로 점프를 해버리잖아요. 그죠?
이 차입금 조달 규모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만큼 빚을 내어서 많이 이제 운영을 한다는 모습인데, 자, 일단 부채를 어느 정도 좀 줄여야지 매출 많이 늘어나면 뭐합니까? 아, 위에서 물 부는데 밑에서 줄줄 새는데, 자, 그래서 부채를 좀 줄여야 되는 부분이고요. 중장기적으로 부채가 이제 어떻게 줄어드는 것도 열심히 좀 살펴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실적과 재무 상태는 주주종목 분석방 들어오시게 되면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반드시 들어오셔가지고 요 기본적인 분석 반드시 한번 해주시고, 자, 지금은 추세를 따라서 추세 추종 매매하시고요. 계단형 플랫폼 상승 구도를 보이기 때문에 60일선 최종 매도를 좀 짧게 잡아주시고 대응구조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차 선수익 실현 시점은 바로 이 1350원 라인에 이 181선 단기 수익 포지션 잡아주시고 대응구조 임해주시고요. 자, 급등을 보였기 때문에 다음날 갭상승하더라도 갭을 매는 음봉이 나온다면은 20, 30% 줄이고 안정성 확보하고 추세 추종 매매로 대응하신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남제분이었습니다.
자, 검색창에 이 증권정보 채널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변호사나 펀드 매니저, 이 회계사분들과 같이 이런 전문가가 이 회원님들의 이 기업을 분석하여서 이 저평가 종목의 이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이 불이익이 발생을 했을 시에는 같이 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이 바로 이 소액주주 운동입니다. 자, 오셔서 이 글을 읽어보시게 되면 아, 이게 소액주주 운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좌측에 이렇게 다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보 고수대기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급등주의 10가지 전제조건 비밀, 뭐 이 여러가지 기법 디테일하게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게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거의 뭐 3분 영상 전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핵심적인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 이것만 알면은 주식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핵심적으로 이 요약을 해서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또 좌측에 보시게 되면 UCC 종목 분석이 여러분들이 의뢰하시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또 분석을 해드리고, 이 증권정보 채널 고수님들이 올려주시는 회원 추천방, 자, 여기에도 하루에 이 수십 개의 종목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리딩까지 친절하게 다 되어 있고요. 여기에 리플이 보통 뭐 400개, 500개 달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카페 오셔가지고요, 여러 정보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이 100% 이 무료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의 주식카페 증권정보 채널을 꼭 한번 검색을 하시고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